누가복음 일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팔 절로 마리아의 강림절 믿음의 여정이라는 제목으로 복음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오늘 강림절 두 번째 주일 Advent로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듯이 강림절은 성탄절을 맞이하기 위해서 기대하며 준비하는 그 사 주간의 주일을 말합니다. 이 강림절, Advent라고 하는 이 뜻에는 도착, arrival이라고 하는 의미와 오고 있는, 커밍이라고 하는 뜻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이 계절에 누군가가 도착했고 누군가가 지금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만나러 가야 합니다. 우리가 희망 속에 기대하고 가서 만나야 할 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구세주, 우리 모두의 구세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우리 각자가 강림절 믿음을 갖는 방법은 그 성경을 따라서 영적인 여정, 영적인 여행을 하면서 강림절 영성, 강림절 믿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 강림절 영적인 여정을 통해서 성경에서 예수님의 이 탄생을 준비하는 지역과 예수님을 탄, 예수님의 이 탄생을 준비하는 이 믿음의 사람을 만나면은 우리들의 강림절, 우리의 강림절을 어떻게 준비해서 이 강림절, 성탄의 계절을 맞이할 수 있는지를 우리가 배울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누가복음 일 장 그 이십육 절에 첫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 가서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이야기는 갈릴리 나사렛과 함께 시작합니다. 오늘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이 나사렛이라고 하는 이 지역이 참 낯이 있고 이름을 많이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예수님이 탄생하실 당시에는 이 나사렛은 전혀 이름 없는 작은 동네였습니다. 이 구약 성경 다음으로 유대인들에게 많이 알려진 그 책이 탈무드죠, 탈무드. 이 탈무드에서조차도 나사렛이라고 하는 지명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유대 역사가, 고대 역사가 중에 한 분이 요세푸스라고 하는 분인데 이분의 역사 기록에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수가 탄생할 당시 마리아가 살던 시대에 이 나사렛 전체 인구가 한 대략 한 백여 명 정도라고 이렇게 추정하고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서 그래서 나사렛은 사회적으로 멸시받는 지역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십오 절부터 사십육 절에 그 나다나엘이 이 나사렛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이르되 와서 보라 하니라. 이렇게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나사렛이라는 이름이 구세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 오시는 곳으로 선택된 곳은 이 나사렛이라고 하는 이 뜻을 우리가 살펴보면은 좀 힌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 나사렛이라고 하는 이 그 히브리어 의미에는 가지, 브랜치라고 하는 뜻이 있고 새싹, 슈트라고 하는 그러한 뜻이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큰 나무를 잘라내면은 그 밑둥이만 이렇게 남는데 시간이 지나면은 그 밑둥이에서 새싹이 돋고 새로운 가지가 나오는 것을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이사야 십일 장 일 절과 이 절에 이렇게 예언자 이사야가 증거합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은 우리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출발을 한 새싹이라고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나사렛이라고 하는 단어가 의미하는 새싹 혹은 이 가지라는 이 말에서 우리는 희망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구세주의 탄생의 시작으로 이 나사렛이라고 하는 이름 없고 이 초라한 동네를 택했을까? 이런 질문을 또 한번 던져보게 됩니다. 만약 오늘 이 시대에 인류의 구세주이신 예수가 탄생한다라고 했을 때 그 탄생할 수 있는 지역이 어디라고 여러분 상상해 보셨습니까?
아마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거예요. 아, 그래도 인류의 구세주가 탄생하려면은 적어도 장소도 그렇고 가장 지리적인 동네, 그리고 세계적으로 알려진 지역, 그 정도는 되어, 되지, 되어야 하지 않을까. 그래서 구세, 인류의 구세주는 아마 뉴욕 같은 데서 태어나야 되지 않나. Maybe 도쿄, maybe 런던, 뭐 파리, 아니면은 뭐 사, 서울의 강남, 뭐 이 정도에서 태어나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인류에게 유일한 희망이 되는 구세주를 도쿄니 뭐 뉴욕이니 파리니 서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나사렛이라, 나사렛처럼 이름도 없고 사람들에게 멸시받는 지역을 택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나사렛이라는 멸시받고 이름 없는 동네를 인류를, 인류의 구세주를 위해서 선택하신 그 이유는 하나님의 그 성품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과 이십구 절에 이렇게 증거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희 베이사이드 이 믿음의 공동체가 나사렛이라고 하는 이 지역처럼 희망의 그 새싹이 그 자라고 희망의 새 가지가 자라는 교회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누가복음 일 장 이십칠 절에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인류의 구세주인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약속하셨고 선포하셨고, 그리고 예언자들은 계속해서 예언해 왔습니다. 이 인류를 구원할 구세주가 탄생한다는 이 소식을, 이것을 한자어로 수태고지 이렇게 부릅니다. 영어로는 Annunciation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이것을 우리가 수태고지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첫 번째 수태고지는 우리의 인류의 첫 번째 조상이 되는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는 그 순간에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을 최초의 성경에 기록된 복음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학자들은 너는 뱀으로 상징되는 사탄을 의미하고 그는 탄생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한다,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이제 역사를 통해서 두 번째 수태고지가 예언자 이사야를 통해서 전달되었습니다. 예언자 이사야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 탄생을 예언했을 때 이스라엘 민족은 바벨론이라고 하는 곳에서 포로로 잡혀가서 포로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이라 라고 하는 뜻인 것입니다. 지금 이곳에 임마누엘 하나님이 또한 저희들과 함께 주의 영으로 함께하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수태고지가 이제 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서 말씀한 이 나사렛 사는 한 처녀 마리아에게 이제 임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이제 누가복음 오늘 본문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일 절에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성경은 구세주가 탄생한다고 약속해 주었습니다. 예언자들은 구세주가 탄생한다고 예언했습니다. 그리고 세상은 구세주를 갈망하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어머니들은 자신이 구세주의 어머니가 되도록 기도해 왔습니다. 결국 이름 없는 동네, 이름 없는 한 시골 처녀 마리아가 인류의 구세주의 어머니로 선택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authority, 하나님의 어떤 주권적인 선택에 대해서 우리는 감히 무엇라고 할 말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주권을 갖고서 주권적으로 선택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아무나 선택하지는 않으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습니다. 마리아가 구세주의 어머니로서 선택될 만한 인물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습니다.
특별히 누가복음 일 장 사십육 절과 오십육 절 우리가 읽지는 않았는데요. 이 구절을 마리아의 찬가라 이렇게 붙이고 있습니다. 이 마리아의 찬가를 우리가 Magnificat라고 그런 영어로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이 마리아의 찬가를 보면은 마리아가 얼마나 은혜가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인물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마리아가 이렇게 찬양합니다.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이 마리아의 찬가는 구약에 아주 깊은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이 사실 이 마리아의 찬가라고 이름은 붙여져 있지만은 이 마리아의 찬가를 쭉 읽어보면은 마리아의 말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마리아의 찬가는 시편의 노래이고 마리아의 이 노래는 사무엘 한나, 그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의 기도였고 마리아의 노래는 다윗의 노래였고 욥의 노래였고 이사야의 노래였고 모사의, 모세의 노래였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아, 마리아가 표조를 했구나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죠. 마리아의 노래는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마음에 평소에 가득 채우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리아의 그 마음속에 항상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 말씀과 함께 항상 친교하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에게 어려움이 닥치고 자신에게 어떤 일이 생겼을 때 자신의 입술에서 하나님을 향한 찬가가 저절로 흘러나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조용하고 알려지지 않는 이름 없는 마리아 나사렛에서 마리아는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을 했던 것입니다. 마리아의 성경, 마리아에게 임한 성령, 그리고 마리아의 그 평소의 거룩한 훈련의 생활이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은혜가 충만한 사람이라 이렇게 부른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위대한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오늘도 마리아처럼 성령과 성경과 훈련으로 헌신된 사람들을 찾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은혜가 충만한 인생들로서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성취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누가복음 일 장 삼십 절과 삼십일 절입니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성경에 알려진 천사가 두 사람이 있습니다. 혹시 기억하시나요? 신구약 성경을 통해서 이름이 알려진 천사가 두 사람인데 한 사람은 가브리엘이고 또 한 사람은 우리가 아는 대로 그 미가엘입니다. 그러면 가브리엘과 미가엘의 차이는 뭔가? 가브리엘은 오늘 우리 이 시대식으로 이야기하면은 아이티 정보통신을 그 관장하는 장관격에 해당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미가엘은 악한 영들, 타락한 천사들과 싸우는 야종군 사랑, 사령관격에 해당한다, 이렇게 우리가 비유해 볼 수 있습니다. 천사의 다른 이름, 엔젤이라고 하는 다른 이름은 메신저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천사는 하나님의 메신저들인 것입니다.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인사하는 내용을 보면은 마리아가 하나님의 메시지에 대해서 어떤 결단을 내렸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대천사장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라고 메시지를 선포하니까 마리아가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Let it be according to your will, 이런 말이죠. 그리고 천사 가브리엘이 자신의 임무를 완성하고 기쁨으로 떠나갔습니다. 지금 이 대목은 태초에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의 불순종의 사건을 역전시키는, 반전시키는 순종의 사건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타락한 천사인 그 사탄의 유혹이 아담과 하와에게 임했을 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함으로 선악과를, 금단의 열매를 따먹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로 모든 인생에게 죽음이 임하게 된 것입니다. 마리아는 하나님이 보내주신 이 천사의 말에 순종함으로써 죽음의 고통 속에 있던 모든 인류에게 새 희망과 영원한 생명을 주는 도구로 쓰임받은 인물인 것입니다. 비록 우리는 마리아처럼 천사 가브리엘을 직접 만날 수는 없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늘도 여전히 수많은 메신저들을 보내주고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 자신에게 메시지를 전달해 주고 있습니다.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메시지를 전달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상생활 가운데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가브리엘과 같은 수많은 메신저들이 우리 주위에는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을 잘 살펴보면은 가브리엘 같이 하나님이 보내주신 메신저들이 있는 줄 믿습니다. 이 메신저들이 우리에게 왔을 때 마리아가 말한 것처럼 Let it be according to your will, 당신의 뜻대로 이루어질지어다, 이루어지게 하소서라고 하는 그러한 대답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마리아와 관련된 그 유명한 팝송이 하나 있습니다. 그 혹시 비틀즈가 부른 Let It Be라고 하는 팝송 아시나요? 예. 그 뜻이 그거죠. 받아들이고 그대로 가게 하라, 뭐 이제 그런 내용입니다. 그 가사 내용이 이거죠. When I find myself in times of trouble, 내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Mother Mary comes to me. 나의 어머니 메리가, 마리아가 나에게 와서 Speaking words of wisdom, let it be. 지혜로운 말을 해줬는데 순리대로 가게 하라. 그러면서 이제 계속 어, 반복되는 내용이죠. 그래서 뭐 이, 이 노래 아시죠? 네. 그래서 이렇게 그 계속 반복되는 구절이 Let it be, let it be 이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어, 목사가 강대, 강대상에서 팝송 부른다고 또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목회자는 주의 성도들을 위한 하나님의 메신저인 것입니다. 나의 부모, 나의 자녀, 나의 배우자, 나의 친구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신 메신저들인 것입니다. 믿는 사람들은 세상을 향한 메신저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내 인생을 위한 하나님의 그 메시지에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가정을 위한 하나님의 메시지를 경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를 위한 하나님의 메시지에 귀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마리아가 가브리엘의 그 미션을 받아들이고 성취했듯이 이 강림절과 크리스마스 시즌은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고 마리아처럼 내가 여기 있사오니 주의 뜻을 이루소서라고 대답하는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한번 가슴에 손을 얹고 저를 따라서 이렇게 고백해 보겠습니다. 주의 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아멘.